안녕하세요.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. 느헤미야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묵상하겠습니다. 예루살렘에 거주한 베레스 자손은 모두 사백육십팔 명이니 다 용사였느니라. 베냐민 자손은 살루이니 그는 므술람의 아들이요 요엣의 손자요 브다야의 증손이요 골라야의 현손이요 마아세야의 오대손이요 이디엘의 육대손이요 여사야의 칠대손이며 그 다음은 갑배와 살래 등이니 모두 구백이십팔 명이라. 시그리의 아들 요엘이 그들의 감독이 되었고 핫스누아의 아들 유다는 버금이 되어 성읍을 다스렸느니라. 아멘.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 예루살렘에 거한 베레스 자손은 사백육십팔 명으로서 다 용사였다고 합니다. 예루살렘을 대적으로부터 지켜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용사들이 많이 필요했습니다. 용사란 용기가 있고 싸움에 능한 사람을 말합니다. 무엇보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지키겠다는 일념이 있었습니다. 성경에서는 우리를 용사라고 합니다. 사사기 육 장 십이 절을 보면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라는 구절이 있습니다. 용사는 고난과 고통의 상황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습니다. 따라서 죄와 싸움에서 패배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용사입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때 전설적인 미 공군의 에이스 전투기 조종사인 척 예거란 군인이 있었습니다. 세계 최초로 초음속 상태로 비행을 한 사람입니다. 인터뷰 때 기자가 물었습니다. 전투가 두렵지 않습니까? 이에 척 예거가 대답했습니다. 사실 저는 많이 두렵습니다. 그러나 용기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. 용기란 두려워하는 일을 하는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. 이처럼 두렵지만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 용기 있는 사람이고 그것이 용사입니다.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용사입니다. 힘들어도 피하지 마십시오. 좌절하지 마십시오. 내 삶에서 영적으로 싸워야 할 것을 싸우는 용사가 되십시오. 주신 사명보다 더 큰 능력을 구하면서 버티십시오. 그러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베레스 자손과 같은 용사가 되길 바랍니다. 내 안에 또 내 삶에 예루살렘인 영성을 또한 신앙의 가치를 지키는 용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은 우리를 용사라고 하십니다. 용사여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신앙인으로 해야 할 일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, 이 말씀을 따라 삶의 고난과 고통에서 좌절하지 않는 용기를 갖게 하시고 나를 지배하려는 내 안의 죄와 맞서 싸워 승리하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